자신 없는데.
심판해. 그냥 뭐 가만 서 있으면 돼. 노가리 까고. <laughs>
아, 아, 성이 성이 성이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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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이.
파이팅!
내 근데 내 촬영하면 내 몇 번 노가리 깐다고 이거 몇 번 놓치는데 <laughs> 반대로 촬영하고 있어야지.
아, 저번에 저번에 거의 안 찍히던데요. <laughs> 자꾸 독일 회사 얘기만 들리고 화면이 안 보여.
어? 아, 왜, 왜, 뭐인데?
에?
어?
트래블링 굴러갖고 아가 경직됐다.
다치면 안 돼, 다치면 안 돼.
파이팅! 어, love shooter! Let's go! 되나? 오! 오! 아이, 까비! 까비, 까비! 아이, 살짝 길다. 오!
야.
아. 어? 야! 야! 왜 밀어? 야! 정훈아, 네가 해야지! 야, 정훈 to 정훈! 화이트! 화이트, 빨리, 빨리, 빨리! 화이트!
뭔데?
그냥 좀 살살 치면 그냥 하면 안 되나? 계속 끌어야 되나? 맞지? 완전한 공격권인데.
야, 그냥, 그냥.
아, 아, 까비!
우리 축구 같은 거.
굴리!
좀 작습니다.
네, 작아요, 그게.
오, 육, 칠, 십오 그 정도. 팔, 일, 이십오.
가자. 아, 슛 좋아.
야.
항상 좋아. 역시 출발. 어이?
이게 빡빡하, 빡빡하기도 빡빡하네.
속공 아니야, 사이드야, 사이드!
화이트 볼, 화이트 볼! 정신 차려라, 정신!
화이트! 화이트 속공하면 안 돼요!
아, 정신 안 차리네. 이 워킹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는.
어이?
아이야.
오, 좋다. 가자!
어, 정훈, 정훈.
야!
아우.
이 정훈이가 정신 못 차리네. 진행, 진행! 정훈 two! 오! 아, 좋아, 좋아.
정훈 좋아, 정훈 좋아. 와.
아, 나이스.
그렇지. 아, 이 정훈이들이 저쪽이네.
젊다, 젊어.
응, 그러시다네. 몸이 몸이 뭐.
어.
산이 짱칭했어.
어, good shot! 아! 까비, 까비!
블록, 블록 횟수가 별로 없는데.
와! 아, 뭐고? 와, 이게 뭐야?
와.
뽕이야.
야!
야, 이거 동영상 확실하게 찍혔다 이거. <laughs>
와, 아래, 아, 자꾸 카메라 앞으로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희한하네. 야, 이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내통 있는 것 같은데.
아, 뒤로 오세요, 뒤로.
석호 조심, 석호 조심.
석호주의보, 석호.
석호 조심.
야생동물 같은 게 아닙니다, 이게.
아니 벌써 몸이 벌게졌는데 석호.
석호가 더 다칠 거로 내가 몸이 뭐 자가 자가 지가 다칠 거야.
어, 세컨다. 기어 세컨다.
가자 정훈아.
석호 기어 세컨다.
공이 너무 잘 튄다 저거.
좀 가벼워.
어, 안 잡혀.
가방에 가방에서 반발력이 좋나?
뭐 솔직히 말하면
아니다. 공이 잘 튀는 게 아니고 네가 시야가 좁은 거다.
그, 아, 그 그것도 맞는데 형님. 공도 잘 튀는 것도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전 공보다 좀 탱탱하긴 한데 금방 적응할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야.
일단 그랬어. 그거 아는 형, 아는 형 양장점 해가지고.
아, 좋아, 좋아. 어, good pass. 와, good pass, good pass. Very good pass.
항상 다치고 먹거든.
야, 뭐 어찌 저까지 갔네.
와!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근데 계속 막 알람 오는데 이거 뭐고 이거?
아우, 야.
유튜브 알람 오는데 이거 누구 핸드폰인데? 이상한 거 알람 오는데.
헤이 카메라, 헤이 카메라, 헤이 카메라.
아, 카메라 이거.
저러면 더블이에요.
어, 못, 못 봤어.
어, 아니, 나못 봤어.
저러면 더블인데.
카메라, 카메라.
아 저쪽 <laughs> 저기.
헤이, 헤이, 대화 금지. 헤이, 대화 금지.
야, 이 넘어갈 때부터 저 센스 센스 넘어가.
아, 그렇지.
아, 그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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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가자, 정훈아. 그렇지.
정훈이가 자유투가 은근히 괜찮다.
내보다 잘하는데.
각이 저런 나갔네.
내보다 잘하는데.
자유투는
자유투 좋다.
내보다 내보다 잘하는데 자유투를 잘해야지.
아, 자유투 안 좋은데.
오!
아니다, 그래도 형보단 좋을 거야.
열렸다, 열렸다. 아유.
정훈이 잘 잡는다 이거.
아니, 야, 역시.
어, good pass.
아이, 올라가지.
아유, 살짝 셌나 보다.
아, 나이스.
그렇지. 아이고, 찼다.
되나?
아, 이게 참.
이 같은 신 둘이 같은 신발이에요 이거?
야, 저 정도면 안 보지 않나?
그냥 색깔만 다른 거예요.
네.
아 이게, 이게 좀 가볍고 편한갑네.
네, 저는 땅크 하니까 좋더라고요.
속 안 다시.
아 신발 빨리 하나 사야 되는데.
아이고.
와, 저거 까드다 저거.
되나?
아, 아우.
야, 밀어서 안 들어간다.
골대 밀어서 안 들어간다.
밀어서 안 들어간다.
본인이 본인이 밀어서 욕하지 마라.
안 밀어서 들어갔는데.
욕 아니에요 형님. 겐세이.
저기 카드가고 욕 아이가.
겐세이 겐세이.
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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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대.
형님 근데 저런 미스가 나면 안 되잖아요. 어, 기본적인 거.
아,
저 바로 쏘잖아요.
공 넣는 건 괜찮아.
그러니까.
야, 오영아. 아까 연습 게임 때 니랑 재훈이랑 같은 편 하니까 그냥 진짜 망판이더라.
아, 쟤, 쟤는 옆에를 더 죽이는 능력이 있어.
아이.
이 봐라, 이 봐라. 슬슬 이 먹고 이거 까들.
와, 아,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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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거 완전 옵사이드 아이가. 네 명이 다, 네 명이 다 넘어가 있던데 옵사이드 아이가.
아이 진짜. 가자, 쓰리! 까비.
골치 아픈데.
아이, good shot.
어, 오늘 옹이 좀 들어간다.
아니요, 형님. 놓친 게, 놓친 게 너무 많아.
야, 웅이한테 라이브를 실리거든.
아, 형님.
몇 분 남았어요?
일 분이야.
어, 이기고 있네.
요거 화이트가 화이트가 있다.
아, 아닌가?
화이트가 이거.
화이트가 이거 있어요? 어, 내가 화이트네.
화이트지.
우리 화이트네.
어, 화이트가 이기고 있어요? 그것도 의외네.
어, 화이트지.
아, 형님 반대로 하는구나.
야, 골 넣는 골대 넣는 쪽으로.
그러면 안 헷갈려요, 형님. 근데. 난 반대가 더 헷갈려.
난 이렇게도 저렇게도 다 할 수 있다.
역시.
뛰는 사람들이 헷갈리는.
아, 맞아요. 뛰는 사람들이 헷갈려.
가자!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
오. 아유!
안 맞았는데.
어, 가자! 한 번 더! 한 번 더!
절대 없다, 절대 없다.
그렇지!
와, 세레머니, 세레머니.
들어갔다. <laughs> 골 들어갔다.
석호 형, 잘 안 봐. 맞지, 석호야?
게스트 열받았다.
이 패스 어디서 많이 본 패스인데.
우연히 패스 아이가.
나 인스타에서.
어, 아, 맞네.